맨투맨 최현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话就是专门卖二手车、带人看车什么的，就这帮人。
<laughs> 실제로 등록이 된 매물들만 볼 수가 있는 전산망이에요. 그리고 여기 저의 얼굴과 저의 정보, 제가 전화드린 연락처 나와 있죠. 똑같이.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동일 인물이 맞습니다. 수원에는 단 중고차 매매단지가 10개나 있어요. 그래서 10개를 놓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차가 그만큼 많을 수밖에 없어요. K5 1세대로 놓고 보면은 무사고, 당연히 무사고 놓고 가격 등록, 환경 설정이라고 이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면 금액이 0원, 퍼센트가 체크가 안 돼 있어야 돼요.
这个 价是什么呢？
여기 예를 들어서 100만 원 올라가 있으면 전체가 금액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他假 如说想给我们看，他这里边加个100 万的话，这就变成1080万了，这车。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설정이 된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他中间挣啊，他中间挣啊，他中 间挣100万呢，他 就是他现在给你确认什么呢？
네, 그래서 이렇게 확인, 네, 화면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확인시켜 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까 프레스티지의 요거 이제 불판 휠, 제일 높은 등급 휠까지 꽂아져 있던 차인데 앞 타이어 두 개는 교환해야 돼요. 이거는 미세누유는 지금 보면은 살짝 있어요. 여기 볼트 뒤에 프론트 케이스에 살짝 있어요. 고객님 이거 차를 너무 오래 세워놨어. 요 끝에 부식 봐봐요. 요 끝에. 예.
嗯，
아까 거보다 더 심하잖아요. 이거 핸들 까짐도 되게 심하네. 아까 차보다도 지금 다 까져 있네. 예. 세 번째 차. 앞 타이어는 아까 거 처음보다는 조금 더 남았어. 30%. 이거 부식 봐봐요, 고객님. 아까 저거랑 비교했을 때 오래 세워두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많이 나요. 앞 브레이크 패드는 한 40%. 앞뒤 타이어는 한 10,000에서 15,000 정도 더 타도 돼요. 지금 상태에서는. 봐봐요. 실리콘이 없잖아요.
여기 없잖아.
네, 여기 볼트 봐봐요. 어때요?
벌써 바꿨네.
풀려져 있죠? 네.
풀려 있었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교환이 돼 있는 차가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맞네.
어우, 깨끗하네. 도장 자국도 없고 판금 용접 자국도 전혀 없고. 여기 필러도 봐야 돼요. 여기 전혀 뭐 없죠.
여기도 괜찮고.
여기는. 예, 깨끗하고.
예.
어우, 트렁크도 깨끗하네. 안쪽에도 실리콘 마감 잘 돼 있고 먼지도 없고 곰팡이 핀 것도 없고 누수된 것도 없고.
예.
야, 이것도 있네. 도어라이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휀다, 본넷 깨끗하고. 봐봐요. 미세누유도 없죠. 이거 깨끗하죠. 냉각수는 보충을 해야 되고 브레이크 오일도 굉장히 깨끗하네.
예.
엔진 오일은 그래도 교체해야 돼.
교체해야 돼요.
얘는 무조건 교체해야 돼요.
예. 예.
원래 이 등급에는 이 라이트가 없어. 그러니까 라이트가 지금 바꾼 게 딱 보이거든.
두 개 다 아예 새 거잖아요. 네.
그러네.
네, 라이트를 신형으로 바꿔놓은 거야. 이것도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내비는 싸제로 들어간 거고, 블랙박스도 좋은 거 해놨어요.
라이브는 사이즈.
이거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선루프도 다 있고 열선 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다 들어가 있고.
네.
아, 훨씬 좋아요.
더 많이.
올라가는 자체가 훨씬 더 부드러워.
네. 더 좋아. 아까 거 좋아.
올라가는 자체가 훨씬 더 좋아. RPM도 막 이렇게 요동치지도 않고
야, 거의 충격이 안 느껴지는데 이거는?
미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아까 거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PSR 바꿔. PSR.
피해서 R.
야, 부드럽네 이거 미션. 那个是最新的车才有的，最新的车有些车还没有的。
라이닝도 앞에 한 50% 남았네.
앞에는 한 50%.
라이닝이요? 패드요? 브레이크 패드가?
네.
누유 없어요?
네, 깨끗하잖아. 오일만 갈고 타면 돼.
거의 새는 게 없잖아요. 엔진오일만 갈면 되네.
대박.
총 오늘 3대의 차량을 선별해서 보게 됐어요. 또 이제 고객님은 저한테 앞전에 이제 라세티 프리미엄을 또 계약하셨던 고객님이시고 또 이제 소개를 시켜서 오늘 또 오셨는데 어떻게 소개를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오늘? <laughs> 고객님도 아마 이런 저희한테 좀 아무래도 구입을 했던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유, 믿음 있는 거죠.
네. 네네.
김 팀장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제 이런 과정을 또 처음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고객님도 그때도 처음 또 워낙 꼼꼼하셨던 분이시지만 또 오늘 같이 오셔가지고 차도 같이 꼼꼼하게 봐드렸는데 차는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오늘? 마음에 드세요? <laughs> 네.
마음에 드는 거 샀죠. 뭐 사실 그 가격대에 그래서 이런 상태 차를 좀 살 수 있을라나 했는데 뭐 거의 다 우리에 만족하니까 뭐 이야기요, 선루프요, 뭐 엔진도 괜찮고 미션도 괜찮고 잘 생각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네네네. <laughs> 네. <laughs> 아, 잘 사신 것 같아요.
예.
고객님도 보셨을 때 어떤 마음에 드시나요? 차?
아, 저는 마음에 들죠.
<laughs> 고객님이 더 마음에 드셔가지고 아까도.
그렇죠.
네.
꼼꼼하지만 사실 또 김 팀장님이 여러 가지로 또 이렇게 믿음직하고, 또 이래 김 팀장 통해서 차도 더 꼼꼼하게 봐주니까, 예, 사실 그 부분이 참 마음이 놓고 하니까, 예, 다음에도 또, 예, 기회 있으면 또 찾아올게요.
네. 아예 아닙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또 연락도 주세요.
예,
항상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예,
네. 오늘 진짜 날씨도 좀 쌀쌀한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중형 승용 2011년식 차량이고 차대 번호, 그리고 차량 구입하신 구입 금액, 그리고 저희 수수료, 오늘 이제 차량 끌고 가신 날짜 적어드린 거고요. 그리고 차량 키로수 K5 차량이고 아까 매도비랑 이전비를 같이 포함해서 적어드린 거예요. 그 압류나 저당은 없어서 없음 적어드린 거고, 성능 고지 후 계약을 진행하신 거예요. 이상 없으시면 아까 여기 사인해 주셔서 요 밑에도 영어 이름 적어주시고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